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5장 16절로 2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 5장 16절로, 갈라디아서 5장 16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가지 소욕, 서로 대적하며 다투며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가 이 두 가지 소욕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 우리가 지향해야 될 삶의 목표가 어디인지 분명하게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종을 하나님의 진리의 도구 삼아 주시옵고, 말씀을 전하는 자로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능력으로 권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만을 대언케 하여 주시옵소서. 대언의 영, 대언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을 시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기를 좋아합니다. 마귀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했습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들을 끊임없이 시험합니다. 마귀가 직접 시험할 때도 있지만 마귀의 종들을 통해서, 마귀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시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선민 이스라엘, 그들이 마귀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을 하는데, 그들이 시험을 한 것은 바로 그들 안에 두 가지 암적인 범죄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더라. 성경의 말씀은 증거합니다. 시편 78편 우리 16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주목하시겠습니다. 시편 78편 16절로 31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는데, 첫 번째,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들이 갖고 있었던 욕심, 육체의 소욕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했던 겁니다. 우리 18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시작. 저희가 저희 탐욕대로 식물을 구하여 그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아멘. 29절 말씀 시작. 저희가 먹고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저희 소욕대로 주셨도다. 저희가 그 욕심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저희 식물이 아직 그 입에 있을 때. 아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먹고 배불리 먹고 충분히 남게끔 하나님은 양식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탐욕을 부렸다는 겁니다. 자기들의 욕심을 계속 하나님께 요구했다는 겁니다. 충분히 주셨는데, 넘치도록 주셨는데 그들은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 19절 말씀 시작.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능히 식탁을 준비하시랴. 능히 식탁을 준비하시랴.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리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식탁을 준비할 수 있으랴? 우리가 먹을 것을 어떻게 예비하시랴? 반석을 치셔서 물을 내시고 만나도 먹이시고 우리에게 고기를 어떻게 먹이실 수 있을까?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 불신을 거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광야 생활 동안, 40년 광야 생활 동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를 하지 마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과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까? 광야 세상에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우리에게 정말로 배고프지 않은 풍성한 식탁을 예비하실 수 있을까? 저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신의 마음을 거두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이나 똑같습니다. 다를 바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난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그 불신앙에 사로잡힌, 욕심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의를 우리도 지금 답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 20절 말씀 22절 시작. 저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며 시내가 넘쳤거니와 또 능히 떡을 주시며 그 백성을 위하여 고기를 예비하시라 하였도다. 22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연고로다. 다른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했다. 그들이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먹고 마시고 입는 육신의 삶에 있어서 필요한 의식주 문제로 하나님을 불신하는 일은 결코 없다는 겁니다. 그 문제를 걱정하고 있다는 것은, 그 문제를 염려하고 있다는 것은, 그 문제에 휩싸여 있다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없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고스란히 드러내놓고 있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구원을 의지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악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끊임없이 자기 마음의 소욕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의인의 소욕은 하나님이 그 굶주리는 것을 채우실지라도 악인의 소욕은 하나님이 물리치신다 말씀하십니다. 시편 10편 3절에 있는 말씀이죠. 또한 잠언 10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악인들의 결국 결말이 무엇일까요? 악인들이 아무리 자기들의 소욕을 의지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국 멸망으로 끝을 맺고 만다 라고 시편 112편 10절은 말씀합니다. 악인들의 소욕은 결국 하나님의 참 지혜를 의지하지 않은 자기 소욕입니다. 자기 소욕. 그들은 자기의 지혜를 의지하지 하나님의 지혜를 절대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 악인들의 소욕, 그것이 무엇이냐? 결국 육체의 소욕이라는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돌아가셔서 갈라디아 5장 17절은 분명히 말씀하죠. 육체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서로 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을 받은 저와 여러분, 두 가지 소욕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이 있고 성령의 소욕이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가고자 하는 자기 욕심이 있고 성령의 소욕에 따라가고자 하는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은 필연코 우리 죽기 직전까지 서로 대적하고 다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대적을 하고 내 안에서 옛사람, 새사람, 겉사람, 속사람, 육체의 소욕, 성령의 소욕이 대적을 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무엇이든지 결코 하나라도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전쟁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이루어낼 수 있겠습니까? 죽지 않고 살기 바쁜 그 시간에 무슨 목적을 갖고 무슨 일을 도모하겠느냐 그겁니다. 오로지 자기 목숨 하나 연명하고 살기 급급하지. 내 안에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계속해서 전쟁을 벌이게 되면 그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낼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때문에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든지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 결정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나쁜 것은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 19절부터. 그런데 성령의 소욕을 통해서 나오는 열매들을 보십시오. 사랑과 희락과 화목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좋은 것들만 다 들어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것인가? 육체의 인도함을 받을 것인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참사람이 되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기 욕심을 죽여야 됩니다. 불신앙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소욕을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성령의 소욕대로 저와 여러분이 순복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우리 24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반드시 자기의 정과 욕심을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거예요. 못 박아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는 살아나지 못하게끔 못 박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 육체 욕심, 내 육체의 소욕, 이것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흉내를 내는 것이지, 그 이전까지는 그리스도인 된 줄 착각하는 것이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삶을 본받는 삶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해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분은 육체로 오셔서 인간의 모든 정과 욕심을 자기 몸에 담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대신 죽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 우리가 자원해서 죽어야 할 때입니다. 내 욕심, 내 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것을 십자가에 스스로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도입니다. 멸망받는 자들에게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 얻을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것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 얻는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십자가의 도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의 도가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저 여러분, 오늘 말씀 받은 대로 하나님을 시험했던 악인들이 자기 육체 욕심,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앙, 이 두 가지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구원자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다. 마귀가 하나님을 시험했던 것처럼 그 악인들 또한 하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절대로 받지 아니하십니다. 속아 넘어가지 않을 사람에게 거짓말을 해보세요. 속여보세요. 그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상대를 잘 골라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능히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속이겠다. 내가 하나님을 한번 테스트해보겠다. 그 망상, 그 착각부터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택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 의인으로 부르신 이스라엘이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의 구원자, 그들의 보호자, 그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시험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려는 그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그 생각을 없이 하시려면 첫 번째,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절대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구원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저와 여러분은 악인의 삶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 악인들의 멸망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또 구원받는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 자기 욕심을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믿으며 구원을 의지하는 순전한 예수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시험을 했는고 했더니 그들이 자기 육체의 욕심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받은 우리 주 예수 광야교회 성도들만큼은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은 신실하게 하여 주시옵고 영원한 구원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는 그리스도의 참사람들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바 순종하며 십자가의 도를 걸어가는 주 예수 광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